전력거래소에 따르면 이달 4일 기준 태양광 REC 평균 가격은 6만425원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이는 전년 동월 REC 평균 가격인 3만164원 대비 60%가량 오른 가격으로 거래 물량 역시 지난해 8월 9만7014REC에서 이달 4일 18만 3159REC로 2배 이상 뛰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태양광 발전 사업의 모든 것 무료 컨설팅 전문기업 하이존TV입니다. 태양광 발전을 통해서 국내에서 생산된 친환경 전력거래 규모가 역대 최대치를 갱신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특히 재생에너지 발전을 포함한 주요 기저 발전원의 가격 하락세가 이어졌음에도 불구하고 태양광 발전은 홀로 상승세를 기록하며 지난 2년간 2배에 달하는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전력공사 및 전력거래소에서 집계한 국내 원료원별 전력거래량 데이터 분석 결과 지난 4월을 기점으로 국내 태양광 전력 거래량은 1000기가와트를 넘어선 것으로 집계되었습니다. 거래액 또한 역대 최대 규모인 1690억 원을 기록해 바이오, 연료전지 등의 발전원을 제치고 태양광이 재생에너지원 중 최대 시장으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태양광 발전 시장의 강세가 지속되고 있는 주요 배경에는 현물 시장의 비약적인 상승세를 들 수 있습니다. 앞서 지난 문재인 정부가 신재생에너지 공급 의무화 비율을 큰 폭으로 상향하면서 태양광 발전의 수요가 급격히 증가하였습니다. RPS 비율 확대에 따라 발전사가 의무 비율을 지키지 못할 경우 민간 태양광 사업자 등으로부터 재생에너지 설비를 이용해 전기를 공급했다는 인증서인 REC를 구입해 충당해야 하기 때문에 REC 수요가 늘어 가격이 큰 폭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듯 REC 수익이 올라가자 발전 사업자들의 태양광 관련 발주가 증가한 것입니다. 실제 공급인증서 REC의 현물시장 거래 가격은 6만원 고지를 넘어 금년 최고가를 갱신하였습니다. 전력거래소에 따르면 이달 4일 기준 태양광 REC 평균 가격은 6만 425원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이는 전년 동월 REC 평균 가격인 3만 164원 대비 60%가량 오른 가격으로 거래 물량 역시 지난해 8월 9만 7,014 REC에서 이달 4일 18만 3,159 REC로 2배 이상 뛰었습니다. 이처럼 REC 거래 가격 및 거래량은 매달 신기록을 갱신하는 중입니다. 물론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태양광 발전 규모 확대 계획을 하향 조정한다고는 하였으나 최근 국제 LNG 가격의 상승으로 SMP 가격 역시 강세를 보이고 있어 기존 사업자 외에 신규 사업자들의 시장 진출 역시 더욱 가속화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앞서 LNG 발전 거래량은 올해 1월을 기점으로 3조 원을 돌파한 후 2월 3조 2,950억 원, 3월 3조 5,617억 원 등 꾸준히 오르고 있습니다. 다만 장기적인 투자 관점에서 볼 때 너무 낙관하기엔 이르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태양광 전력거래 규모가 증가한 것은 분명한 사실이지만 이것이 재생에너지 시장의 전반적인 성장세라고 보기엔 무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대규모 플랜트 조성 프로젝트로 추진되고 있는 풍력 발전 등 시장 투자가 활발해지고는 있지만 관련 거래량이 증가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본다면 REC 거래 등을 통해 계통 한계 문제를 보완하고 있는 태양광의 거래량이 느는 것은 어찌 보면 필연적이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기업에 대한 탄소 중립 참여 유도와 의무부담 비율 강화 등의 효과가 함께 반영된 결과인 만큼 시장의 지속성에 대해서는 좀 더 추이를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저희 주식회사 한국에너지서비스는 다년간의 시공 노하우와 그에 걸맞는 풍부한 실적을 보유하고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복합 태양광 발전 설비 설치 전문 기업입니다. 당사는 예비 발전 사업주분들에게 가장 적합한 고객 맞춤형 컨설팅을 시작으로 사전 현장조사, 설계 및 인허가, 제품 수급, 준공 및 완공 후 통합 유지보수까지의 모든 과정을 원스톱 위탁 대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업계 유일 태양에너지 전시장을 정식 개관하여 태양광 모듈, 인버터, 접속반, 구조물, 각종 청소용품 등 태양광 발전소 시공 및 유지관리에 필요한 일체의 기자재들을 합리적인 가격에 상설 판매하고 있습니다. 본 전시장 방문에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도 주저하지 마시고 사전 예약을 통해 주요 제품 시연 및 사업 설명회 개최 등 월별 전시장 행사 일정에 대해서도 자세히 안내 받으시길 바랍니다. 당사의 사업 예정이신 현장의 지번만 제공해 주신다면 해당 부지의 인허가 가능 여부 확인을 시작으로 한전 개통 연계 가능 여부 체크, 발전소 설계 및 도면 작업, 투자 대비 수익성 분석까지 무상으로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예비 발전 사업주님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 후 다른 궁금하신 사항은 화면 상단의 전국 대표번호 또는 컨설팅 담당자에게 문의 주시면 친절하고 명쾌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선한 격려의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보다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시청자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럼 편안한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